여보세요? 테스트 결과 보낸 거 봤어?
어? 아니, 이제 몰라고. 미안. 야, 짐 싸고 준비해. 떠난다.
뭔 소리야? 어딜 가?
어디긴 어디야. 라라랜드지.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티라노입니다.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RX 6800, RX 6800 XT가 공개하는 중이거나 이미 공개가 끝났을 시점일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성능은 괜찮나요? 여러분들이 많이 성원을 해주고 계시지만요, 아직까지는 구독자가 5,000명 정도밖에 안 되는 쪼렙 유튜버라서 따로 어디서 제품 빌려주고 써보라는 데도 없고 그냥 입맛만 다시고 있는데요. 지금 미래에 제가 6800 XT를 질렀을지도 좀 궁금하네요. RX 6000번대가 이미 공개된 시점일 지금 젠3 라이젠 5000번대랑 라라랜드 구현하려고 준비하고 계신 분들 많이들 계시죠? 반면에 다른 벤치들 많이 봐가지고 라이젠 5000번대의 성능이 굉장히 잘 나왔다라는 건 알고 계시지만요, 기존의 젠2 기반 3000번대 라이젠을 쓰고 계시는 분들은 아니 도대체 1년 사이에 성능이 얼마나 좋아졌겠어? 아닌가? 여기서 업그레이드 해야 되는 건가? 굉장히 고민이 많으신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기존 라이젠 3000번대를 쓰고 계시는 유저가 5000번대로 업그레이드를 했을 때 도대체 얼마나 게임 성능의 향상을 느낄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주저리 주저리 말이 길었죠? 자, 바로 출발합니다. 시작해요. 일단 테스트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CPU는 라이젠 3600, 3900X, 5600X, 5800X까지 총 4종을 준비했고요. 보드는 MSI B550M 박격포, 램은 마이크론 3200, 8GB 2장이고요. 그래픽카드는 조텍 RTX 3070 트윈 엣지, SSD는 PM981A랑 WD 블루를 사용을 했어요. 파워는 FSP 하이드로 프로 700W 제품이고요. 쿨러는 ID 쿨링 줌플로우 X360, 써멀은 그리핀 G9을 사용을 했습니다. 실내 온도 24도 기준으로 케이스 없이 오픈 모드 바이오스 디폴트 PBO만 enabled로 바꾼 상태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했습니다. 램 역시 시금치 상태에서 clock 램타 변경이 없는 완벽한 디폴트 상태예요. 혹시나 하는 노파심에서 말씀드리지만요, 이 영상은 구성이나 온도를 보는 게 아니라 각 CPU의 성능을 단순히 비교를 하는 영상입니다. 때문에 온도에 의해서 clock 저하라든지 이런 것들이 발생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수냉 3열을 넣어서 진행을 한 거고요. 또 하나, 바이오스 최적화가 그럭저럭 된 것 같긴 한데 아직 완벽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원래는 에이수스 터프 X570 플러스 제품으로 진행을 하려고 했다가 PBO뿐만 아니라 clock을 수동으로 잡고 전압을 수동으로 줘도 clock 저하라든지 튐 현상, 그리고 벤치마크에서 점수가 떡락하는 현상이 발생이 돼가지고요, 이런저런 B550 보드 여러 개를 주문을 해가지고요, 그 중에서 비교적 안정적인 놈으로 테스트를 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테스트는 FHD 해상도로만 진행을 했습니다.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하고 계신 해상도가 FHD이기도 하고요. 사실상 게임에서 성능 차이는 그래픽카드 부하가 덜 걸리면 걸릴수록 비교적 더 잘 보이게 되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해서 제가 프레임 차이를 부각되게 보이게 해서 영상 어그로 끌려고 이렇게 세팅을 한 건 아니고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기존의 라이젠 3000번대를 쓰고 계시는 분들이 어떤 사양을 가지고 있을까를 먼저 고려를 한 다음에 제 생각에는 가장 일반적인 기준이 FHD 기준으로 세팅을 해 놓으셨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테스트를 가정했습니다. 그러니까 태클 좀 그만. 영상 하나 올리면 힘들어 죽겠어요. 자, 바로 테스트 결과 보죠. CPU 테스트로는 CPU-Z, 시네벤치 R20, 파이어스트라이크가 진행이 됐습니다. 먼저 CPU-Z 벤치입니다. CPU-Z 싱글 스코어입니다. 3600이 477.4포인트, 3900X가 540.5포인트, 5600X가 637.2포인트, 5800X는 663.7포인트가 나왔어요. 와우! 사실상 전세대 동일 라인업이라고 가정을 할 수 있는 3600과 5600X가 약 25% 정도의 차이를 보이죠. 와, 진짜 대단하긴 하네요. single thread 점수가 600점대가 나온 것만으로도 정말 대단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전세대를 기준으로 25%나 점수 향상이 있다니 대단하네요. 거기다가 5800X는 8코어가 다 살아있는 CCX는 바로 이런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우와, 진짜 대박이네요. 멀티 점수도 잠깐 보여드리면 다음과 같은데요. 일단 코어 수를 뛰어넘는 유의미한 스코어가 나오진 않았지만 6코어 제품인 5600X가 5000점을 돌파. 와, 진짜 세상이 많이 좋아졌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테스트를 해보지는 않겠지만 5900X나 5950X는 멀티 만점은 그냥 넘기겠는데요. 다음은 시네벤치 R20입니다. 릴리즈 23도 나오기는 했지만요, 여전히 비교를 하기에는 그동안 오래 사용했던 R20이 더 객관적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요. 각 2회씩 돌려서 더 잘 나온 점수를 측정을 했습니다. 3600은 3305포인트, 3900X는 7346포인트, 5600X가 4519포인트, 5800X는 5960포인트가 나왔어요. 뭐 양상을 봤을 때 CPU-Z 멀티 점수랑 거의 비슷한 양상을 보이죠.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가격적으로는요, 3900X와 5800X가 거의 비슷한 포지션이잖아요. 그래서 게임 제치고 작업만 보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3900X가 충분히 메리트 있을 만한 제품이겠다 이런 생각도 들긴 합니다. 물론 5800X와 10만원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는 환상종인 5900X가 풀리게 되면은 빠이빠이 하겠지만 말이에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게임에서의 CPU 성능을 대략적으로 측정을 해보기 위해서 파이어 스트라이크의 physics 스코어도 돌려봤습니다. CPU를 제외하면 완전하게 동일한 세팅이기 때문에 그래픽 스코어에는 큰 차이가 없고요. physics는 3600이 18,842점, 3900X가 28,999점, 5600X가 25,472점, 5800X가 30,542점으로 코어당 성능이 상대적으로 좋은 젠3 5000번대의 CPU가 확실히 좋은 점수를 보여줍니다. 8코어인 5800X가 12코어인 3900X를 압도하는 정도다. 그러면은 대략 어느 정도인지 아시겠죠? 자, 다음은 게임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상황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FHD 기준으로 측정을 했고요. 옵션은 변경이 가능한 모든 게임에서 풀옵션인 상태입니다. 옵션을 조금 더 다운시키게 되면은 그래픽카드의 부하가 조금 더 줄어들어서요, 상대적으로 CPU 성능으로는 극명한 차이를 보여드릴 수가 있거든요. 하지만 3070 놓고 풀옵션에서도 굉장한 성능을 이미 보여주는 제품을 굳이 옵션까지 타협해서 할 필요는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요, 그냥 풀옵션으로 두었습니다. 또 이거를 여러분들이 보시기 편하게 하려면은 녹화 프로그램을 쓰는 게 사실 좋은데요. 녹화 프로그램을 쓰면은 상대적으로 코어 수가 적은 3600이나 5600X가 게임 프레임에서 손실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디폴트 상태로 두고 외부에서 녹화를 진행을 했고요. 조금 영상을 보시기에는 덜 이쁘긴 하겠지만 더 정확한 비교는 가능해질 걸로 보입니다. 게임은 총 7종을 비교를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레인보우 6 시즈입니다. 벤치 툴로 진행을 했고요. 레식은 보시다시피 GPU load율을 다 못 빨아먹고 있죠. 그래픽 부하가 덜 걸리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CPU에 따른 차이가 좀 부각이 되네요. 특히 3000번대 모델과 5000번대 모델이 딱 극명하게 분류가 됩니다. 코어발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하위 1% 프레임은 3900X가 잘 막아주고 있다는 부분을 제외하면요, 모든 부분에서 5000번대가 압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5600X랑 5800X가 하위 1% 프레임을 빼고는 크게 차이가 없네요. 다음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입니다. 역시나 확실히 고사양답게 그래픽 부하가 먼저 걸리면서 3600부터 5800X까지 모든 제품의 프레임이 오차 범위 내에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이게 바이오스 불안정인지 아직 게임과의 최적화 문제가 안 된 건지 하위 1% 프레임에서는 오히려 3000번대 CPU가 더 잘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몬스터 헌터 아이스본도 보시죠. 낮과 밤이 광원이라든지 횃불 때문에 텍스처 자체가 달라져서 이거를 맞춰보려고 노력을 하긴 했거든요. 그런데 시기적으로 너무 맞추기가 어렵습니다. 낮보다 밤에 프레임이 더 하락이 되니 그 점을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확실히 multi-core를 잘 빨아먹는 게임답게 3900X가 3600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600X와 5800X는 역시 큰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이고요. 5600X가 3600에 비해서는 약 16% 정도 더 좋은 프레임을 보여줍니다. 다음은 오버워치입니다. 오버워치는 사실상 저사양 게임이라서 그래픽 로드율이 좀 남을 줄 알았었거든요. 그런데 쭉쭉 빨아서 다 씁니다. 그래서 그런지 3600부터 5800X까지 크게 프레임 차이가 나지를 않아요. GTA5도 한번 보죠. 확실히 5000번대가요, 바이오스라든지 최적화가 아직 완벽하지 않다라는 느낌이 강하게 들어요. 제가 하위 1% 프레임을 잘못 봤나 싶어가지고 5번씩 돌렸거든요. 근데 결과값이 같습니다. 5600X, 5800X가 평균 프레임 면에서는 훨씬 더 좋은 수치를 보여주긴 하지만 하위 1% 프레임에서는 3000번대 CPU보다 떨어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게 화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꾸준히 낮게 뽑히기보다는 중간에 드득하면서 끊기는 느낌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심각합니다. 5800X에 비해서 5600X가 더 심한 증상을 보여줬고요. 다만 이거는 5000번대 하드웨어적인 문제라고 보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바이오스 같은 소프트웨어적인 문제로 발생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안 그래도 바이오스 때문에 지금 문제 있는 보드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이거는 아마도 하나하나 안정화되고 나면 해결될 문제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다음은 배틀그라운드입니다. 조금 차이가 나죠. 3600과 5600X가 평균 30프레임 정도, 하위 1%가 약 10프레임 정도가 차이가 나고요. 5800X가 하위 1% 프레임이 3900X에 비해서 약 20프레임, 5600X에 비해서도 약 10프레임가량 더 안정적인 프레임을 뽑아줍니다. 마지막으로는요, 롤 보여드릴게요. 무작위 총력전 리플레이 영상이고요. 롤은 그래픽 부하가 사실상 거의 없어가지고요, 차이가 어마어마하게 벌어져요. 물론 여러분들 중에서 240Hz를 넘는 고주사율 모니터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거의 사실 없을 거라서요, 이게 실질적인 체감이 느껴지진 않을 것 같지만 평균 프레임은 5000번대와 3000번대가 약 100프레임 이상 벌어지고요. 하위 1% 프레임에서도 꽤나 유의미한 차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800X는 하위 1% 프레임이 220프레임 정도 나오니까요. 이 정도면은 풀옵션을 240Hz 이하로 거의 떨어지지 않게 완벽하게 방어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와우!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그래픽 부하를 끝까지 뽑아내는 몇 가지 게임을 제외하고는요, 대부분의 게임에서 미드급으로 나온 5600X가 사실상 전세대의 플래그십인 3900X의 게임 성능을 압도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반면에 5600X와 5800X는 가격만큼의 성능 차이는 보이지를 못하면서요, 게이밍용으로서 과연 5800이 가성비가 나오는 제품인가, 그런 의문점을 남긴 테스트가 아니었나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제 정리를 해드리죠. 리사 누나, 도대체 1년 사이에 무슨 짓을 한 겁니까? 풀 라인업이 어떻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요, 아마도 전세대처럼 5600, 5700X 이런 식으로 제품이 나오게 되면은 3000번대 라이젠 쓰고 계시는 게이밍 유저분들은요, 본인 바이오스에서 5000번대 업그레이드를 해주는 그 순간 무조건 업그레이드 이사각 잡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AMD 라이젠 5600X, 5800X의 간단한 CPU 성능 및 FHD 게임 성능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아직은 제가 구독자가 5,000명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미약한 맨파워 때문에 뒤늦게 제품 나오니까 구매하고 또 보드 문제 때문에 많이 늦어졌었는데요. 다음번 라이젠 6000번대는 반드시 먼저 받아가지고 엠바고 전에 다 영상 만들고 엠바고 딱 풀리자마자 여러분들께 공개해드릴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B450 쓰고 계시는 3000번대 유저분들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냥 소켓 안 바꿨다라는 걸 다행으로 생각을 하고요. 업그레이드 갑시다. 자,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에 주르륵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꼭 잊지 마시고요. 이상 티라노였습니다. 고맙습니다.